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한 삶을 위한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행되는 맞춤형 건강기능식품 제도인데요. 이 제도는 여러분의 건강 상태와 생활 습관에 맞춰 최적의 건강기능식품을 제공하는 획기적인 서비스입니다. 우리는 흔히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할 때 고민이 많습니다. 이 제품이 정말 나한테 맞을까? 라거나 추천은 받았지만 내 건강 상태에 도움이 될까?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죠? 맞춤형 건강기능식품 제도는 이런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먼저 전문 자격을 가진 맞춤형 건강기능식품 관리사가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상담하고 분석합니다. 이 관리사들은 약사나 영양사 같은 전문가들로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 필요한 영양소를 추천해줍니다. 이후 여러분에게 필요한 영양소와 성분만 골라 건강기능식품을 소분하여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체력 보강이 필요한 분께는 특정 성분을 추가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야 하는 분께는 또 다른 성분을 조합하는 방식이죠. 이 모든 과정은 철저히 관리된 시설에서 진행되며 안전성과 위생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이 제도를 이용하려면 맞춤형 건강기능식품 판매 업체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 업체들은 식약처에 등록된 공식적인 곳으로 안심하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맞춤형 건강기능식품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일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분석하고 필요한 영양 성분을 설계해주는 전문 상담과 서비스가 제공되니 꼭 기억해두세요. 이번 제도는 단순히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건강관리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신적인 서비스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몸에 꼭 맞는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으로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만의 것입니다. 이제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으로 나만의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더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